최근에 저는 주제별 성경 구절 찾기라는 GPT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이 GPT 프로그램은 성경의 깊이 있는 메시지와 기독교적 가치를 현대적 방식으로 접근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다양한 생활 상황과 질문에 맞는 성경 구절을 찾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랑, 용서, 인내, 믿음과 같은 주제에 대해 사용자가 질문하면 이 프로그램은 해당 주제와 관련된 성경 구절을 제공합니다. 이는 성경의 지혜를 일상생활에 적용하려는 신자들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또한 성경 공부나 설교 준비에도 도움이 되며 성경의 다양한 부분을 탐색하고 이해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지피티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빠른 접근성이 있습니다. 사용자는 특정 주제에 대한 성경 구절을 신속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범위한 내용이 있습니다. 다양한 주제와 상황에 맞는 성경 구절을 제공하여 성경의 광범위한 내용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맞춤형 추천을 해줍니다. 사용자의 질문과 관심사에 기반하여 개인화된 구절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교육적 가치도 있습니다. 성경 공부, 일상적인 묵상, 설교 준비 등 교육적 목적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어적 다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언어로 성경 구절을 탐색하고 비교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상황적 적용이 가능합니다. 특정 상황이나 감정 상태에 맞는 성경 구절을 찾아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방법보다 빠르게 원하는 성경 구절을 찾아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학습도 가능합니다. 사용자의 피드백과 질문에 따라 계속해서 학습하고 개선됩니다. 그리고 다면적 해석 제공을 합니다. 하나의 주제에 대해 다양한 관점에서 성경 구절을 제시하여 깊이 있는 이해를 돕습니다. 그리고 편리한 접근이 있습니다. 모바일이나 컴퓨터 등 다양한 디바이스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접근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이와 같은 기술 접근은 전통적인 성경 공부 방법에 현대적인 요소를 더하여 더 넓은 대중에게 성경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열어줍니다. 주, 주제별 성경 구절을 통해 여러분의 목회와 신앙생활에 큰 유익과 힘이 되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